데드요 진짜 오랜만에 본 긴장감이었어 데립스 처음 이랬을때 진짜 깜짝 놀랐는데 나 비누인줄 어요 그때 이예아 yeah. 쥐야 yeah. 가죠 열려 k i s 밍 c o m i 야마 타이밍 타이머 있던가? Yeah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예, 예, 예. <목소리도> 빨리 가래. 빨리. <목소리도> 이에있다 것은 세이브 존이란 뜻이에요 양선현이 안녕하세요 세이브 존이야 저게 근데 업그레이드 팩은 안나오고 아이좀 짜증나 자 물로 들어가서 아마 뭔가 끼우는 걸로 기억나 있다, 그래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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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네들 진짜 괴물 같은놈 들, 너안 때리지? 이게 핵폭탄이에요, 핵폭탄 이에요, 핵폭탄. 사실 핵폭탄이 아니라 좀 뭐라하지? 좀 다른거 그냥 비스무리하다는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비스무리한거 아또 폭탄이에요? 다 아, 폭탄이야 핵폭탄이야 공기좀 쐬자 고 방법 없습니다. 탱 같은 거다 챙기죠. 오야! 으아!

You got the E-99 bomb. We still have hope. 뭐라하는지 모르겠어. 에나위키를 <laughs> 검색하세요 여러분. 엔나위키 나도 몰라. E-99. 머시기 머시기. 무기 다 뺏겼을까? 사냥이나 이런 h u 챙기고 y h g r y i e r y hungry. I'm very h u n g h u 스티 할수 있네요. 어? 야, 쭈이 뭐텐 같은 거 없냐? 시크릿? 그냥 가자. 스트리 다잉 캐나조. 아까 지나간 게임 있잖아, 찌끄만 거. 개, 오케이, 오케이. 그걸 스프로 만들었어. 박사 아저씨가. It's part of the facility where there is, or I suppose I should say, was something. We're w a i t i 는 g Joe. Too quickly, c a p t a i 자, 이거 돈돈돈 2400원 모았어요 벌써. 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그래서 이쪽으로 나오는 거라고. 나도 이 게임을 진짜 오랜만에 해서요. 거의 졌어요. 템 있을까? 없네. 어그레이드 팩을 주시오. 다 필요 없어. 기분나빠 는뭘는뭘뭘이 친구는 이친구이친구이 친구는 뭘이는뭘는뭘이 친구는 뭘이친구이 이거는 뭐 찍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어 스트레이지 뭐야? 어찌 보면 레이지 같아요 레이지. 어찌보면 레이디 같아. 얘네들 제일 싫어. 판정도 안 좋아. 오! 힝! <laughs> <laughs> 좋았어. 쟤 뜬금없이 튀워놓으면나뭐어쩌란겨 아니 소리 들려. 재수없는 소리가. 아나 이런데 재수 튀어갈 수는 없어. 어어? 다 쐈어. 뿅 지 튀어나올 것 같아. 하지만 안 나오네요. 야 빨리 가 빨리 빨리. 여기. 여기도 짓다. 암튼 시체안 죄송해요. 오예, 메드키. 설마 개미들이 수용하겠어? 안하겠지? 좋았어, 업그레이 나왔어 드디어. 아, 나왔다. 이제 라이플 풀어봅시다. 길은 또 어딘고. 퉁당. 여기다 시크릿 아니요? 아, 여기 시크릿인가 보다. 어, 시크릿이다, 여기다. 3에가 아닌가 보여 그러죠 이쪽이 맞는 길이에요 야 우연히 시크릿 찾았어 정말 우연히 말이야 진짜 뜬금없이 튀어나온다 어아 진짜 왜 이렇게 만들었죠 돈이다! 헤헤려 응? 뭐가 오호양? 응? 들어갈 수 있네요? 하프라이프 처럼 오디오 오디오 로그는 필요 없습니다 하나 빨 좋아 돈이 4천원 모았어 벌써 이게임 그렇게 높은 게임 아니야. 2010년 게임이에요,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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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거 2010년 게임이에요. 액티비전 게임이에요. 진짜 더러운 놈들. 여기 큰놈 나올 거야, 큰 놈. 엄청 큰 놈. 응, 큰 놈이 나올 거야. 여기서 좀 짠나요. <laughs> 깜짝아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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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 깜짝아! 으아. 이럴 거야? 나 뒤를 끄냐고. 나 뒤를 끄냐고! 여기 나올걸? 그러지. 하하. <laughs> 난 공격력이 풀업이라고. <laughs> 공략을 알다고. 이게 공략이에요. 참 쉽죠? 헐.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. 슬로를 앞에 해고 포를 늦게 날아오게 여기 별 아이템 없는 걸로 기억나는데? 자, 그레이자 음, 이거 찍어보자 그 뭐야? 이게 뭐야? 업그레이드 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 야, 설명을 보자. 설명. 야, 다시 한번 보자. 설명을 보려. 비싼 거거든요, 일단은. 일단 비싼 거야. 근데 설명이 어, TND 리 큐모드 슬롯 증가합니다. 방지에 있죠. l a r i t y Kiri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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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요. 슬로 k i 한다는데 i 슬로인지 몰라. 일단. 라이플 프로입니다. <laughs> 그 다음은 이거 한번 찍어볼고 싶은데 사이퍼 훨씬 효율성이 있어요. 유탄 한번 써볼까? 야 샷건 어플리다자. 데미지업은 다 했어요 진작에. 그래래, 용량 그래 돼, 용량. 니이위레뭐이블레이걸 내가 못봤이네 헤헤. 고로네이 블레오버네? 이블레오네이블레오버 이파워디 하이드로 제너레이터 여기 시크릿이네 여기 시크릿이네 소총을 업그레이드해야겠다 아니 탄을 사야겠다 이 정도만 아마 여기 이제 이일 걸 다리 그리고 나서 지나갈 거예요. 괴물 소리가 들리는데 스나이퍼 업그레이드 할거야 아 진짜 괜히 이거 자 이거는 유턴의 센스를 가르쳐주거에요 여기 밑에 이거 있잖아 여기에다가 쏘란거예요 그럼 저쪽이 열리죠 끝 샷거리 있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는게 훨씬 나을 것 같다 지금 뭐샷이 샷건 써봤자 샷건이 엄청 좋긴한데 이 게임에선 거의 근접 애들는이 친구는 이친이 친구는 이이나오는이 문제야 이금은이제큰놈이 나올거야 걔네들은 유탄같은게 좋겠지 뚜뚜뚜나왜샷 건들고 있죠? 양사님은 게임을 별로 안 해봤을 텐데, 여러 종류를 <laughs> 어디서 설... 응, 아는 기야 아는 기 근데 내가 온라인 게임 안 해봐서 좀 모를 수도 있어. 온라인 게임 좀난 몰라. 내가 얼마나 많은 게임을 했는데, 응? 어? 라라라라라 제이제이니야 안녕하세요 아이디 바꾸니까 알겠네 <laughs> 아이디 바꾸니까 알았.. 알아... 아 닉네임 바꾸신 거 알았다 제이제이니야 안녕하세요 여긴 또 어딘고 흐어어어어 꼴 저기 돈 있어요 이래지 이래니으니 안녕하세요 중국에서 들어올만해 지금 너 어디로 어왔지 저기서 데려왔지? 서충이 최고야 이게 아 돈이 아니라 말이 돈이라지 원서에요 원서 99번째 원서 이 게임 세계관에서 나온거 그 99번째 원소로 만든 게이 왼손에 있는 무기. 그러니까 업그레이드할 때 원소가 필요한 거죠. 오 물체였어요. 하면 이제 저기로 들어올 수 있다는 뜻이겠지. 여기다 여기. 여기 위에. 공기바람 이때는 개뿔 여기 있다. <laughs> <laughs> 오이야 소리 문에에놀어어소 소리. 진짜 짜 소리 문에에놀어요요 잠시 대화좀 하느라 오야 잠깐 헤드셋 근데 이래는거니그 있잖아 모바일은 360k 될텐데 이 예, 버그인가요? 아니구나 목 달려있네 헐헐 헐. 보면 안돼 그 있잖아. 모바일은 360이 된다니까. 보지 마. 여러분 얘기 열렸다. 음, 이쪽이야. 옷, 옷 여기 위에, 옷, 옷, 돈도 없어. 이걸 어디에 쓰이겠지? 그래 여기 모바일이 당연히 360이랑 720 10, 1024? 1 8 0 음. 1080도 돼? 이게 방송이 7 2 0까지

된 운도 있어. 글지, 어, 잠깐만요. 헤드셋, 어, 됐어요. 자, 네비 한번 보자. 이쪽이 맞는 길이니까, 이쪽으로 가죠. 이게 바로 청개구리. 검법, 권법. 검법이란다. 전법. <laughs> 어디 샷건. 샷건 다니는 게나날 나... 아닌가? 샷건이 안 나오나? 일단 이쪽에 아이템 있겠네. 거꾸로 가야지 아이템이 있어. 내가 4 0 0 0 K라도 버퍼링 좀 적어요. 응. 그건 자만해, 내가. 그것 때문에 어떤 분이 계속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었어. 지금은 물어본 사이 없는데 그때 막 물어봤어요. 어떻게 하냐고. 좋아, 2천 모았어. 예, 이게 2천 원이다. 응. 그다음 사이퍼 그래달까. 어, 그다음 사이퍼 그래달자. 이쪽이 맞는 길이죠.

또 이거 깨닫수 있는 거 있나? 나도 이거 예전에 꼭 기억이 좀 아슬아슬한 데가 있어요 여긴 또 뭐야 아 맞다 여기가 그거일 거야 시크릿 어 여기 아까 업그레이드 팩 아까 보였잖아요 그게 여기 있어요 그러지? 헤자 <laughs> 업그레이드 하는 데가 부반장님, 태언이 안녕하세요 음이돈을 뭐할꼬? 이거 합시다 원래 보통 여기는 걸 제일 먼저 하거든요? 최대 치력이라서 이게 최대 치력 업그레이드, 그 다음에 최대 그 TMD 업그레이드 근 네, 나는 거꾸로 하고 있어 왜지? 고의가 아닌데 어찌어찌 거꾸로 하고 있네요 자체 의 라인도 상승. 응? 뭐 됐어. 가져. 오. 어? 곤충 있네. 용 도착 뭐야 어 깜짝아 어뭘는줄 알았어 에이. 맞다 사이퍼들어는데 어떻게 하냐 위브 트라이드 뭐시기 <laughs> 여기 기억난다 했던 기억 자사이 찍죠

리롤링. 리롤링 사이퍼 능력이에요. 초능력이 아니라 사이퍼 능력이에요. 쩔지. 여기로 갈수 있으면 좋겠다만 못 가. 다시 왔던 길로. 이 눈무시게. 이 눈무시게.